2025년 3월 전국 대학 졸업식장의 풍경입니다. 학사모를 던지며 환호하는 젊은이들의 얼굴에는 기쁨보다 불안이 더 짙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4년간 쏟아부은 1억 원 가까운 비용과 시간, 그리고 수없이 들었던 대학만 나오면 괜찮아 라는 약속은 이제 공허한 메아리가 되었습니다. 졸업장을 손에 쥔 그들 중 절반 가까이는 아직 갈 곳이 없습니다. 학창시절 부모님과 선생님들은 한결같이 말했습니다. 지금만 참아라. 대학 가서 실컷 놀아라. 대학만 나오면 인생 핀다고 말입니다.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던 그 약속을 믿고 밤을 새워 공부했고 입시 지옥을 견뎌냈습니다. 하지만 졸업장을 받은 채 배달 오토바이를 타거나 편의점 카운터에 서는 청년들의 현실은 그 약속과 너무나 다릅니다. 한국고용정보원의 통계는 충격적입니다. 2024년 기준 대졸 청년 취업률은 64.5%에 불과하며 취업자 중 30%는 비정규직이거나 시간제 일자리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정규직으로 취업한다 해도 중소기업 대졸 초봉은 평균 2,800만 원, 월 230만 원 수준입니다. 고졸 생산직 평균 임금과의 격차는 10년 전 월 80만 원에서 현재 50만 원대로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더 심각한 건 그나마 취업한 청년들의 만족도입니다. 취업 후 1년 내 이직률이 35%를 넘고 내 전공과 무관한 일을 한다는 응답이 절반이 넘습니다. 4년이라는 시간과 수천만 원의 투자, 그리고 20대 초반에 찬란한 청춘을 갈아넣은 대가치고는 너무나 초라합니다. 과연 대학 졸업장에 그만한 가치가 남아있는 걸까요? 1990년대만 해도 대학생은 지성의 상징이었습니다. 마을에 대학생이 한 명만 나와도 동네 잔치가 벌어지던 시절이었고 졸업장 한 장이면 웬만한 기업의 문은 활짝 열렸습니다. 대졸자는 전체 인구의 10%도 안 되는 희소한 인재였고 기업들은 그들을 모시듯 채용했습니다. 하지만 2025년 현재 대학생은 더 이상 특별하지 않습니다. 한국의 대학 진학률은 2023년 기준 71.5%로 OECD 국가 중 압도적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100명의 고등학생 중 70명 이상이 대학에 진학한다는 뜻입니다. OECD 평균이 45% 수준인 것과 비교하면 얼마나 비정상적인 수치인지 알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자동으로 대학생이 되는 사실상 고등학교 4학년이 된 셈입니다. 문제는 공급 과잉입니다. 전국 대학 수는 400개가 넘고 매년 50만 명 이상의 대졸자가 쏟아져 나옵니다. 반면 대졸자가 선호하는 양질의 일자리, 즉 대기업이나 공기업의 신규 채용 규모는 연간 20만 개 수준에 불과합니다. 공급이 수요의 2.5배를 넘어서는 극심한 불균형이 발생한 것입니다. 예전에는 금처럼 귀했던 졸업장이 이제는 누구나 가진 휴지 조각이 되어버렸습니다. 편의점 아르바이트 면접에도 대졸자가 줄을 서고 콜센터 상담원 채용에도 4년제 졸업생들이 몰립니다. 한 중견기업 인사 담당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력서에 대학 이름을 보지 않습니다. 어차피 다 비슷비슷하고 학교 간판이 실무 능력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걸 너무 많이 경험했거든요. 희소성을 잃은 학위의 가치는 급락했습니다. 채용 담당자들은 이제 대졸이요? 그래서요? 라고 반문합니다. 대학 졸업은 더 이상 스펙이 아닌 기본값이 되었고 변별력을 잃은 졸업장은 취업 시장에서 아무런 의미를 갖지 못합니다. 경제학의 기본 원리입니다. 공급이 수요를 압도하면 가격은 폭락합니다. 인플레이션은 화폐만 망가뜨리는 게 아닙니다. 학위도 똑같이 망가뜨립니다. 계산기를 두드려 보겠습니다. 4년제 사립대 기준 등록금은 한 학기 평균 400만 원, 1년이면 800만 원입니다. 8학기 총 3,200만 원이 듭니다. 여기에 교재비가 학기당 30만 원, 1년 60만 원이면 4년간 240만 원입니다. 교통비와 식비, 통신비 등 기본 생활비를 월 80만 원으로 잡으면 연간 960만 원, 4년이면 3,840만 원입니다. 자취를 하는 학생이라면 얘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서울 기준 월 50만 원짜리 원룸 보증금 500만 원에 월세 4년치 2,400만 원, 식비와 공과금 포함 생활비 월 40만 원씩 1,920만 원, 통신비와 각종 잡비까지 합치면 최소 5,000여 원이 추가됩니다. 등록금 3,200만 원과 합치면 총 8,200만 원입니다. 웬만한 지방 아파트 한 채 값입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비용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기회비용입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취업해서 4년간 일했다면 벌었을 소득을 모두 포기한 셈이니까요. 고졸 생산직 초봉을 월 250만 원으로 잡고 매년 5%씩 임금이 오른다고 가정하면 4년간 총 수입은 약 1억 2,600만 원입니다. 실제로 지출한 8천 원과 벌지 못한 1억 2천만 원을 합치면 총 2억 800만 원의 손실입니다. 그렇다면 졸업 후 벌어들이는 소득으로 이 본전을 뽑을 수 있을까요? 대졸 초봉을 3천만 원으로 가정하고 소득세와 4대 보험료 15%를 제하면 실수령액은 연 2,550만 원입니다. 여기서 월세 600만 원, 생활비 1,200만 원을 빼면 연간 저축 가능액은 고작 750만 원입니다. 2억 원을 회수하려면 무려 27년이 걸립니다. 50살이 되어서야 대학 투자 비용을 겨우 회수하는 셈입니다. 더 비극적인 건 이마저도 학자금 대출 2천만 원을 짊어지고 시작하는 청년들이 절반이 넘는다는 사실입니다. 한국장학재단 통계에 따르면 2024년 학자금 대출 잔액은 11조 원을 돌파했고 졸업생 1인당 평균 대출금은 2,340만 원에 달합니다. 졸업과 동시에 마이너스 통장을 들고 출발선에 서는 인생. 이게 대학이 약속한 장밋빛 미래였을까요? 2024년 2월 서울 춘천 지역의 한 사립대학이 70년 역사의 막을 내렸습니다. 신입생 충원율 23%, 재학생 수 800명. 더 이상 학교를 유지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 대학이 마지막은 아닙니다. 교육부 발표에 따르면 향후 5년 내 전국 대학 400여 곳 중 최소 50곳 이상이 폐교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학령 인구 급감입니다. 2000년생이 64만 명이었던 반면 2010년생은 47만 명, 2020년 10은 27만 명에 불과합니다. 대학 입학 정원은 50만 명 수준을 유지하는데 입학 가능 인구는 30명대로 줄어들었으니 20명 분량의 빈 책상이 생긴 셈입니다. 특히 지방 사립대는 이 직격탄을 고스란히 맞았습니다. 전국 지방대 200여 곳 중 절반 이상이 정원 미달 사태를 겪고 있습니다. 신입생 충원율이 50%도 안 되는 학교가 속출하고 어떤 학과는 신입생이 5명도 채 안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 학과의 교수는 4명인데 학생은 2명. 이런 황당한 상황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교육이 아니라 개인 과외나 다름없는 수준입니다. 대학가 주변 상권은 유령 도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학생들로 북적이던 하숙집은 공실투성이가 되었고 술집과 식당들은 하나둘 문을 닫습니다. 한 지방대 앞 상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10년 전만 해도 개강 때면 자리가 없어서 난리였는데 이제는 손님보다 직원이 많아요. 월세도 못 내서 곧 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더 비참한 건 대학들의 생존 몸부림입니다. 교수들이 고등학교로 찾아가 제발 우리 학교에 와달라며 영업을 뛰는 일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입학금과 등록금을 깎아주거나 노트북을 사은품으로 주는 학교도 생겼습니다. 백화점 세일도 아니고 대학이 학생을 유치하기 위해 덤핑을 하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100년 가까이 이어온 학교의 자존심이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학생이 사라지면서 대학 내부의 권력 구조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과거에는 교수가 갑이고 학생이 을이었다면 이제는 정반대입니다. 등록금이 절실한 학교는 학생을 고객님으로 모셔야 하고 교수는 학생 눈치를 봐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강의 평가 점수가 낮으면 재임용에서 탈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학점 인플레이션이 만연해졌습니다.
한 사립대 자료를 보면 전체 수강생의 65%가 A 학점 이상을 받았고 C 학점 이하는 5%도 안 됩니다. 강의실에 엎드려 자도 B 학점, 출석만 성실히 해도 A 학점을 받는 게 일상이 되었습니다. 시험 문제는 해마다 똑같고 과제는 인터넷에서 복사해도 통과됩니다. 교수가 학생을 혼내거나 낙제를 주면 민원이 들어오고 심하면 학교 측으로부터 경고를 받습니다. 기업 인사 담당자들은 이제 대학 성적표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한 대기업 채용 담당자는 솔직하게 말합니다. 학점 4.0이 넘는 지원자가 수두룩한데 면접 보면 기본적인 것도 모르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학점은 그냥 참고사항일 뿐이고 실제로는 면접과 인적성 검사에서 판단합니다. 학점이 더 이상 실력의 지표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대학은 학문을 탐구하는 상아탑에서 취업 사관학교로 전락했습니다. 철학과 인문학 강의는 수강생이 없어 폐강되고 토익과 자격증 준비반만 북적입니다. 하지만 정작 취업에 필요한 실무 능력을 가르치는 곳은 거의 없습니다. 이론 수업만 가득하고 현장 경험은 전무합니다. 회계학과를 나와도 회계 프로그램 하나 못 다루고 컴퓨터 공학과를 나와도 실제 코딩은 서툽니다. 결과적으로 무늬만 대졸자가 양산됩니다. 졸업장은 있지만 현장에서 바로 쓸 수 있는 능력은 없는 사람들입니다. 기업들은 신입사원을 뽑고 나서 다시 처음부터 교육해야 합니다. 한 중소기업 대표는 한숨을 쉽니다. 대학이 4년 동안 뭘 가르친 건지 모르겠어요. 차라리 고졸을 뽑아서 직접 키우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대학의 존재 이유가 흔들리는 순간입니다. 2025년 상반기 대기업 공채 현장입니다. 삼성전자 신입사원 모집에 8만 명이 지원했고 최종 합격자는 1,000명이 채 안 됩니다. 경쟁률 80대 1, 서울대 입학보다 어렵습니다. LG, 현대차, SK 등 주요 대기업을 합쳐도 연간 신규 채용 규모는 2만 명 수준에 불과합니다. 50만 명의 대졸자가 쏟아지는데 말입니다. 스펙 경쟁은 상향 평준화되었습니다. 토익 900점은 기본이고 토스 레벨 7 이상, 제2 외국어까지 갖춰야 평균입니다. 여기에 전공 관련 자격증 2개, 교내외 수상 경력, 해외 어학연수 경험, 인턴 경력까지 있어야 서류 전형을 통과할 확률이 생깁니다. 한 취업준비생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력서에 쓸 게 A4 용지 3장인데도 서류에서 떨어져요. 대체 뭘 더 준비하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공기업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전력 신입사원 채용에 3만 명이 몰리고 합격자는 200명입니다. 경쟁률 150대 1입니다. 서울교통공사 지하철 역무원 채용에도 대졸자가 절반 이상 지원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월급 200만 원대 일자리에 4년제 졸업장을 가진 사람들이 줄을 서는 아이러니입니다. 문제는 중소기업 일자리는 넘쳐나는데 아무도 가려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중소기업중앙회에 따르면 2024년 중소기업 구인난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고 미충원 인원이 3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청년들은 차라리 백수로 지내겠다며 취업을 포기합니다. 이른바 자발적 백수 NEET족이 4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기성세대는 말합니다. 눈을 낮춰라. 일단 취업부터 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청년들은 반박합니다. 4년간 등록금 내고 스펙 쌓는데 수천만 원 썼는데 고졸도 할 수 있는 일을 하라고요? 그럼 대학은 왜 간 겁니까? 양쪽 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다만 이 괴리를 메울 방법은 보이지 않습니다. 대졸 학력과 현실 사이의 간극은 갈수록 벌어지고 있습니다. 28살 김모 씨는 4년제 경영학과를 졸업하고 중견기업 사무직으로 입사했습니다. 월급은 세전 280만 원, 실수령액은 230만 원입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동창 친구는 졸업 후 바로 도배 기술을 배워 현장에 나갔고 지금은 월 600만 원을 법니다. 숙련도가 쌓이면 월 800만 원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김 씨는 한숨을 쉽니다. 나는 넥타이 메고 사무실에서 눈치 보며 일하는데 쟤는 자유롭게 일하면서 나보다 3배를 벌어요. 이런 사례는 하나둘이 아닙니다. 용접, 타일, 배관, 전기 등 기능직 숙련공의 월급은 평균 500만 원을 넘습니다. 일이 고되고 위험한 건 사실이지만 돈만 놓고 보면 웬만한 대기업 대리급 연봉과 맞먹습니다. 더구나 기술직은 나이가 들어도 일할 수 있지만 사무직은 45살만 넘어도 명예퇴직 압박을 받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기술직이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워킹 홀리데이를 떠난 청년들이 이 사실을 뼈저리게 깨닫습니다. 호주와 캐나다로 간 20대들은 농장에서 과일을 따거나 공장에서 육체 노동을 하며 시급 2만 원 이상을 받습니다. 1년만 악착같이 일하면 4천만 원 이상 모을 수 있습니다. 한 워홀러는 이렇게 말합니다. 한국에서 4년간 대학 다닌 게 무슨 의미였나 싶어요. 여기서는 학력 같은 거 아무도 안 물어보고 일만 잘하면 돈을 줍니다. 화이트 칼라의 환상이 깨지는 순간입니다. 깨끗한 사무실에서 컴퓨터 두드리는 게 멋있어 보였지만 현실은 야근에 시달리고 상사 눈치 보며 월 200만 원대 받는 것이 전부입니다. 반면 블루칼라는 더럽고 힘들지만 실속이 있습니다. 돈을 확실히 벌 수 있고 기술만 있으면 평생 먹고 살 수 있습니다. 실제로 대졸자들이 기술직으로 유턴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서울시 기술교육원에는 4년제 대졸자가 전체 교육생의 30%를 차지하고 폴리텍 대학 야간 과정에도 대졸자가 몰립니다. 늦게라도 기술을 배워 제대로 된 돈벌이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한 교육생은 씁쓸하게 말합니다. 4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대학 안 가고 바로 기술 배웠을 거예요. 그게 훨씬 현명한 선택이었을 테니까요. 한국 학생이 없으니 외국인 유학생으로 빈자리를 채우는 대학들이 늘고 있습니다. 교육부 통계에 따르면 2024년 전국 대학 외국인 유학생 수는 18만 명을 돌파했고 일부 지방 사립대는 전체 학생의 40% 이상이 외국인입니다. 중국, 베트남, 우즈베키스탄 학생들이 한국어도 서툰 채 강의실을 채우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들 대부분이 학업이 목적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유학생 비자를 받으면 주당 25시간까지 합법적으로 일할 수 있고 졸업 후 취업 비자로 전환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상 취업을 위한 우회 루트로 대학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일부 대학은 이를 알면서도 등록금 수입을 위해 눈 감아줍니다. 한 학기 등록금 300만 원이라도 받는 게 빈 강의실보다 낫기 때문입니다. 강의 현장은 엉망이 되었습니다. 한국어 능력이 부족한 유학생들은 교수 말을 알아듣지 못하고 조별 과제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한 대학생은 이렇게 하소연합니다. 조별 과제 하는데 팀원 절반이 중국인인데 의사소통이 안 돼요. 결국 한국 학생들끼리만 다 해야 하고 교수님은 그냥 넘어가 줍니다. 수업의 질이 떨어지고 제대로 된 교육은 포기한 셈입니다. 더 심각한 건 일부 대학이 비자 발급 자판기로 전락했다는 점입니다. 출석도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시험도 형식적으로 치르며 졸업만 시켜주는 식입니다. 유학생들은 학교에는 거의 나타나지 않고 공장이나 식당에서 일하다가 졸업장만 받아갑니다. 정부는 이런 부실 대학을 단속하겠다고 하지만 학교들은 생존이 걸린 문제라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결국 대학의 본질은 사라지고 장사만 남았습니다. 교육이 아니라 등록금 장사, 학문이 아니라 비자 장사를 하는 대학들. 100년 가까운 역사를 가진 학교들이 이렇게 추락하는 모습은 참으로 비참합니다. 하지만 생존을 위해서라면 자존심도 팔아야 하는 게 지방대의 현실입니다. 2035년, 지금으로부터 10년 뒤의 예측입니다. 한국교육개발원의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전국 400여 개 대학 중 최소 150개 이상이 문을 닫거나 통폐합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대학 세 곳 중 한 곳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건 비관적 전망이 아니라 냉정한 숫자 계산의 결과입니다. 출생아 수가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2000년생은 64만 명, 2010년생은 47만 명, 2015년생은 44만 명, 그리고 2020년생은 27만 명에 불과합니다. 2035년에 대학에 입학할 2017년생은 35만 명 수준입니다. 대학 정원 50만 명의 입학 가능 인구 35만 명, 15만 명의 공석이 발생합니다. 전체 정원의 30%가 빈다는 뜻입니다.
지방 사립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서울 소재 대학, 이른바 인서울 대학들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하위권 인서울 대학들은 이미 정원 미달 징조를 보이고 있고 중위권 대학들도 긴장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상위권 대학도 일부 비인기 학과는 신입생 모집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전국의 모든 대학이 구조조정의 칼바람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정부는 대학 구조개혁을 추진하고 있지만 속도가 느립니다. 부실 대학을 정리하고 정원을 감축해야 하지만 지역 반발과 교육계의 저항이 만만치 않습니다. 한 지방대가 문을 닫으면 수백 명의 교직원이 일자리를 잃고 지역 경제도 타격을 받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논리는 냉정합니다. 수요가 없는데 공급을 유지할 수는 없습니다. 결국 2030년대 중반이 되면 대학 지도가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지방은 거점 국립대 몇 개만 남고 나머지는 사라지거나 통폐합됩니다. 서울도 하위권 대학들은 생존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지금 대학에 들어가는 신입생들은 졸업할 때쯤 자기 학교가 존재할지 확신할 수 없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대학 간판이 밥 먹여주던 시대는 이제 공식적으로 끝났습니다. 대학 졸업장은 더 이상 인생의 보험이 아닙니다. 과거에는 졸업장만 있으면 웬만한 직장에 들어갈 수 있었고 평생 안정적인 생활이 보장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공식은 이미 깨졌습니다. 졸업장을 들고도 갈 곳이 없는 청년들이 거리를 배회하고 4년이라는 시간과 1억 원의 비용을 투자한 대가가 불안정한 비정규직일 뿐입니다. 남들이 다 가니까 불안해서 부모님이 원해서 대학에 가는 것은 시간 낭비이자 돈 낭비입니다. 명확한 목표 없이 그냥 대학에 가는 것은 4년을 허공에 던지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에 기술을 배우거나 실무 경험을 쌓는 것이 훨씬 합리적일 수 있습니다. 대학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여전히 가치가 있지만 모든 사람에게 필수는 아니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세상은 변하고 있습니다. 대학 졸업장 없이도 실력 하나로 인정받는 시대가 조금씩 열리고 있습니다. 프로그래머, 디자이너, 1인 크리에이터, 기술 장인들은 학력과 무관하게 자신의 능력으로 돈을 벌고 인정받습니다. 물론 여전히 학벌을 중시하는 분야도 많지만 균열은 시작되었습니다. 졸업식 날 학사모를 하늘 높이 던지는 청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그 졸업장이 정말 당신의 미래를 보장해 줄까요? 종이 한 장에 당신의 20대를 걸지 마십시오. 대학은 선택지 중 하나일 뿐 유일한 정답은 아닙니다. 진짜 필요한 것은 졸업장이 아니라 살아남을 수 있는 진짜 실력입니다. 2025년 대한민국 청년들이 깨달아야 할 가장 중요한 진실입니다.